어, 이번에 바디에는 웰스파, 얼굴에는 부스트라는 캐치프레이즈로 엄청난 프로모션이 시작이 됐는데요. 사실 지금 이 웰스파 컨테스트 방이 너무 핫한 이유가 저는 그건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웰스파를 가지고 다양한 목적을 가지고 뭐 팔뚝을 빼고 싶다거나 뱃살을 빼고 싶다거나 또 통증이 있으셨던 분들은 무릎이 아팠거나 어깨가 아프셨던 분들이 웰스파를 하기 시작을 했는데, 미용을 목적으로 하셨던 분들은 미용을 목적으로 했는데 아팠던 몸이 통증이 없어져서 신기해하시는 것 같고, 또 통증을 목적으로 시작하셨던 분들은 아파서 시작을 한 건데 내 몸에 어, 불필요한 살들이 정리가 되면서 미용까지 같이 가게 되는 걸 보면서 와, 정말 이 미세전류가 어떤 효능을 가지길래 이렇게 강할까를 많이 궁금해 하시면서 또 올라오는 강의들을 보시면서 이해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다들 하시는 말이 이거 얼굴에는 하면 안 돼요? 라는 질문을 제일 많이 하잖아요. 왜냐하면 저희가 어, 미용을 목적으로 생각했을 때 가장 먼저 떠올리는 건 얼굴이기 때문에. 근데 어, 웰스파는 얼굴에는 하면 안 되지만 얼굴에 할 수 있는 웰스파가 따로 있다. 그게 바로 에이지락 부스트죠. 어, 이 에이지락 부스트는 웰스파와 마찬가지로 미세전류라고 하는 이 기능을 활용해서 저희의 얼굴을 리프팅, 미백, 모공, 탄력, 주름, 다양한 일곱 가지 분면을 같이 케어할 수 있는 올인원 제품이에요. 어, 이 유튜브는 이 에이지락을 총괄해서 책임해서 연구하시는 조세창 박사님이 에이지락 부스트가 처음에 신제품으로 선보여졌을 때 그때 설명해 주셨던 영상 속에 있는 장면을 캡처를 한 건데요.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저는 항상 저희의 이 디바이스의 분해된 모습, 이 안에 얼마나 많은 내장칩들이 있고 얼마나 많은 센서들이 있으며 어, 시중에서 판매되는 아무리 백만 원이 넘는 디바이스여도 저희의 이십만 원짜리 디바이스를 따라오지 못하는 이런 엄청난 내장 칩들을 보면서 이러니 우리 피부가 좋아질 수밖에 없지라는 생각을 하면서 되게 자부심이 느껴지는 장표인데요. 이 부스트는 굉장히 조그매요. 솔직히 제 손바닥보다 더 조그만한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처음에는 완전 그 미니백에도 들어갈 수 있고 필통에도 넣을 수 있고 정말 언제 어디서나 가방에서 꺼내서 쉽게 피부를 케어할 수 있는 제품이다라고 컨셉이 나와져 있는데, 이 부스트는 두 가지 주요한 특징이 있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웰스파처럼 부스트 또한 미세전류 테크놀로지를 활용해서 얼굴을 케어해주는 디바이스예요. 근데 기존에 저희가 가지고 있던 전류와 다른 점은 미세전류를 통해서 피부를 건강한 자극을 준다라는 점과 플러스로 여기 보시면 불규칙한 변동 주기를 가지고 있다라고 되어 있어요. 불규칙한 변동 주기는 뭐냐면 우리가, 어, 피부에 이렇게 규칙적인 변동 주기를 주면 얘네가 자극을 그렇게 받지 못해요. 그러니까 세기를 세게 줘야 돼요. 근데 그러면 어떻게 돼요? 피부가 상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피부가 상하지 않는 정도의 세기에서 피부가 변화가 일어나려면 불규칙한, 이런 불규칙한 변동 주기를 줘서 피부가 자극을 받아서 다시 모공이 조여지고 리프팅이 될 수 있는 그런 미세전류 테크놀로지를 가지고 있고요. 두 번째는 제가 진짜 너무 좋아하는 부스트 젤인데 이 에이지락 부스트를 사용하실 때 함께 사용하시는 부스트 activating treatment입니다. 처음에 디바이스 받으시면 어, 작동, 제 거 작동이 잘 안 돼요. 고장난 것 같아요 라고 하시는데 그게 아니라 이 부스트가 헤드 전면에 골고루 도포가 잘 되어 있을 때 이 기계가 작동을 하게 되어 있어요. 그 뜻은 뭐냐면 젤 없이 사용하셔서는 절대 안 된다는 뜻인 거예요. 이 젤을 사용해서 피부의 미백이나 boosting, 리프팅, 뭐 모공 조여주기 이런 것들이 기계와 젤이 짝꿍으로 함께 이루어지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이 에이지락 부스트 같은 경우에는 사실 실제로 보시면 이렇게 조그만가 싶을 정도로 정말 조그매요. 웰스파는 반대로 생각보다 사진에서보다 실물이 훨씬 더 커서 손의 그립감이 좋고 바디를 문지를 때 넓은 면적으로 쉽게 빠르게 할 수 있어서 좋았다면 부스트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미니멀해서 얼굴 케어를 할 때 내 화장대의 자리를 차지하지 않고 저 같은 경우에는 또 저희 어머니 같은 경우에도 정말 부스트 하나로 그냥 피부 케어는 끝내거든요. 그러면 그냥 저녁에 세수하고 부스트하고 미스트 뿌려주고 수분크림 바르면 이런 잔주름이나 눈가주름부터 뭐 이마주름 이런 모든 것들이 같이 올인원으로 될 수 있다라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공식적으로 미백 기능성 성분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에이지락 부스트는 미백에도 탁월한 효과를 가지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또 이 에이지락 부스트 같은 경우에는 저희의 다른 뉴스킨 파마넥스 제품도 마찬가지지만 똑같이 이런 실험을 진행을 했어요. 그래서 성인 여성 삼십이 명을 대상으로 십이 주 동안 하루에 딱 한 번씩 일 분 일 분 에이지락 부스트를 트리트먼트와 함께 사용한 결과 여기 보시면 말이 어렵지만 장력에 의한 피부 변형률, 이게 뭐예요? 장력에 의한 피부 변형률? 주름이죠. 네, 주름에 대한 개선도가 구십칠 퍼센트로 굉장히 컸다라는 거고요. 피부 탄력도 구십일 퍼센트나 좋아졌고 또 피부 투명도, 칙칙한 피부톤 밝기, 이런 밝기 미백에 관련된 부분도 팔십 퍼센트 좋아졌다라는 부분입니다.
저는 이 에이지락 부스트를 사실 처음에 나왔을 때 저는 이게 느낌이 안 오는 거예요. 웰스파도 그렇잖아요. 해보면 뭐 이게 뭐 효과가 있을까 하는데 하고 나면 엄청 시원하고 진짜 효과가 막 눈에 바로 보이잖아요. 근데 에이지락 부스트도 저는 처음에 아니 이게 과연 효과가 있을까? 아니 이거 진짜 아무 느낌이 없는 것 같은데 이거 기계 안 쓰고 그냥 이 젤만 써도 될 것 같은데 막 이런 생각이 들었었는데 실제로 부스트를 사용하면서 느낀 거는 정말 즉각적으로 바로 좋아지는 게 눈에 보이고 또 이거를 일주일 이상 사용했을 때 내 피부가 확실히 쫀쫀해지는 게 많이 느껴졌어요. 저는 또 개인적으로 비립종이 굉장히 많았던 피부였고 조금만 관리를 안 해도 비립종이 또 올라오는 그런 피부인데 부스트를 사용하면서 비립종이나 편편사마귀가 굉장히 빠르게 좋아지는 걸 제가 느꼈거든요. 그래서 제가 백팔십 도가 아닌 제품에서 비립종이 좋아지는 걸 느낀 게 처음이어가지고 아, 부스트가 진짜 강하구나라는 걸 되게 많이 느꼈어요. 또 저희 새언니 같은 경우에는 모공이 정말 고민이 컸던 사람이에요. 지금도 보시면 이마 쪽하고 코하고 볼 쪽을 보셔도 원체 모공이 굉장히 심한 사람이구나를 느끼실 수 있고 또 삼십 대가 넘었기 때문에 이런 리프팅, 탄력이 처짐이 가장 고민이다라고 말을 했었는데 어, 부스트를 정확히 이 주 정도 사용을 하고 난 후의 사진이에요. 너무 놀래하더라고요. 부스트 너무 좋다고. 하루에 딱 한 번밖에 안 쓰는데 어쩜 이렇게 모공이 바로 조여지고 이 피부의 탄력도가 바로 생기는 걸 느낀다라고 말을 하셨고 또 사진에서도 그냥 눈에 그냥 딱 보여요. 아, 부스트가 미백, 모공, 리프팅에 좋구나. 이 세 가지가 너무 탁월한 성능으로 빠르게 보여지기 때문에 에이지락 부스트는 어, 웰스파처럼, 그래서 오히려 부스트를 먼저 접하신 분들은 미세전류에 대해서 아, 이게 과연 효과가 있을까? 이 불신이 조금 있다면 웰스파를 접하신 분들은 아마 아실 거예요. 진짜 아무 느낌 없는 것 같은데 하고 나면 너무 좋아져 있잖아요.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부스트에 대한 신뢰도까지 지금 같이 올라가지는 것 같아요. 아, 웰스파가 이렇게 좋다면 당연히 얼굴에 하는 미세전류, 뉴스킨이 만든 얼굴용 미세전류 디바이스도 당연히 좋겠구나 라는 그런 기대감을 갖고 계실 것 같아요. 근데 그런 기대감에 부응해서 회사가 이십구만 오천 원이었던 이 에이지락 부스트 디바이스를 현재 십구만 구천 원에 정기구매 혹은 베라로 구매를 하셨을 때 약 삼십이 점 오 퍼센트를 할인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어, 부스트에 같이 사용되는 젤 같은 경우에는 할인이 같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이걸 스타터 키트로 같이 구매를 하셨을 때 이십구만 오천 원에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디바이스 따로 사고 젤은 정기구매로 또 따로 사고 이랬어요.
근데 너무 좋았던 건 뭐냐면 어 제가 이렇게 부수적으로 가지고 있던 다른 크림들이나 이런 젤들 이런 것들보다 부스트를 한번 딱 쓰고 미스트랑 수분크림을 같이 썼을 때 저는 조금 더 즉각적으로 눈에 보이기 때문에 만족도가 더 올라갔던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번 저희 패밀리 그룹의 동안방에서는 부스트와 그리고 미스트, 수분크림 이렇게 세 가지 조합으로, 수분크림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그중에 내가 원하는 타입의 수분크림을 정하셔서 부스트, 미스트, 수분크림 이 세 가지를 매일매일 열흘 동안 함께 사용하는 챌린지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어, 부스트 같은 경우에 웰스파를 먼저 체험을 해보신 분들은 부스트에 대한 신뢰감이 무조건 있으실 수밖에 없고, 사실 데모으로 보여드리기 좀 어렵다라고 하실 수 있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웰스파를 먼저 체험해보시고 부스트를 체험해보신다면 지금의 이 할인이 굉장히 파격 할인가로 느껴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번 동안방 열흘 챌린지도 많은 분들 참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